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수지 밝아야 되는 우리 수지.
야, 진짜 어떡하냐.
대박이다.
너 진짜 소풍 아니야? 그래서
<laughs> 수지 하루하루가 소풍이야.
닭가슴살, 계란, 방글라페, 김 이렇게 해서 싸서 먹는 거야 그냥. 익혀?
뭐? 얘들아, 우리 그거 반판 시켰으면은.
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
아이스크림 서비스. 야, 민야 이거 은근 무겁네?
뭐야? 왜? <laughs> 이게 무겁다고 지금?
아니 은근 이게 무게감이 있는데? 그죠?
엄청 가벼울 줄 알았어?
어, 완전 가벼울 기타 같을 줄 알았다.
카메라인데. 그렇게 아니야, 지훈아 하나도 안 무거워. <laughs> 야, 맥주보다 안 무거워.
아니야, 맥주보다 낫겠다.
못 먹는 거 아니야, 찾아볼게.
맛있고 좋은데?
아니 카린이 안 되는 줄 알고.
야, 한국 진짜 대박이야. 진짜.
일본에서 유명한 소화제.
아, 진짜?
뭐 어차피 생으로 먹나.
그냥 넣어, 그냥 넣어.
난 이거 먹어볼래.
어, 시원하다.
응. 엄청 시원하다.
우와, 다쿠아즈네.
그러니까.
응.
오, 네. 우와, 감사합니다.
와, 시원하다.
진짜? 와, 야, 비주얼이 미쳤어. 야, 비주얼이 폭력적이야. 야, 여기 하이볼 맛있는데? 되게 센데? 어, 하이볼 왜 이렇게 맛있어? 나 이거 똑같이 어?
네, 감사합니다. 재밌겠다. 아니, 왜냐면.